오늘까지 주민세 납부해야 되는데.
괜찮아. 당진엔 야간 세무민원실 있잖아.
어? 야간 세무민원실?
야간 세무민원실은 생업 등으로 업무 시간에 방문이나 전화 문의가 어려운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당진시가 올해부터 충청남도 내 최초로 도입한 시책입니다. 지역 경기 침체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세금 납부 등 행정에 협조해 주시는 납세자분들의 편의를 증진시키고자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야간 세무민원실은 지방세 정기분 납부 기간 중 매주 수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세 시간 동안 당진시청 일 층 세무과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창구에서 운영하며 전화 또는 방문을 통해 지방세 납부 및 각종 지방세 관련 문의 상담 등의 행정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주민세, 재산세, 자동차세 등 지방세 세목별로 운영 일자가 정해져 있으니 일정을 확인하시고 사전 예약 또는 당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처음 도입 운영되고 있는 야간 세무민원실을 많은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홍보를 강화하고 앞으로도 야간 세무민원실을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납세자의 편익 증진, 만족도 향상을 위해 세무행정 서비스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야간 세무민원실 이용을 통해서 업무 시간 이후에도 지방세 관련 민원 처리, 세금 상담을 통한 고민 해소 등이 가능해짐에 따라 당진시 납세자의 권익 향상, 행정서비스 편의가 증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금 민원, 이제는 퇴근 후에도 OK! 당진시 야간 세무민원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당진 청소년들의 무대 클래식으로 빛나다. 당진 시민 오케스트라 제십삼 회 정기연주회의 협연자를 모집합니다. 접수는 구월 이십오일까지. 클래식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유와 안보의 가치를 전하는 말하기 무대. 엠지 미래세대와 함께하는 자유와 안보 지킴이. 제육십이 회 전국 나라사랑 스피치대회. 당진 청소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자연스러운 발표로 통일과 미래를 말해보세요. 세금 때문에 머리 아프셨다면 지금이 기회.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찾아가는 현장 무료 세무 상담이 당진 시민을 찾아갑니다. 상속세부터 지방세까지 마을 세무사와 함께 무료로 상담받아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발전소 주변 지역 융자 지원 사업 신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석문면 송악읍 주민 및 기업 대상. 저금리 융자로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세요. 하늘에서 본 당진. 그 특별한 매력을 담아주세요. 이천이십오 당진시 드론 영상 공모전 하늘에서 그린 당진의 매력. 자연, 경관, 축제까지 당신의 시선으로 당진을 날려보세요.